오늘은 증명사진을 찍으러 갈 거예요. 오랜만에 증명사진 메이크업 Let's go!
파운데이션. 콧물이 자꾸
이게 약간 세미 매트해서 잘 바르고 있어요.
아이섀도우.
봄웜들은 아무따 이거를 쓰세요. 그냥 개이쁩니다. 이거를 쓰셔야 해요. 무조건요. 노베브는 이거를 내주세요. 진짜. 립 라이너로 인중을 줄여줍니다. 최근에 이런 댓글이 달렸는데
용된 건 좋은 거니까 thank you.
별 타격이 없어요, 사실. 많이 예뻐졌다는 소리는 좋은 거니까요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투크 underliner로 밑에를 트워줍니다. 근데 오늘 좀 연하게 했어요.
음,
요즘은 번떡번떡한 이 글로우 틴트. 근데 코랄색을 많이 바르는데 이 조합이 미쳤어요. 그리고 이 블러셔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이 힌스, 아, 이 쿠팡 no glue 속눈썹은 한 세 개만 붙이면 되는데 좀 접착력이 안 좋다?
이거랑 입술이 너무.
화장 끝! 다음 영상에서 계속.